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25년 9월 25일 3시 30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드디어 역대급 코인이 업비트에 신규 상장한다는 공지가 떴습니다. 바로 이 플라즈마 코인인데요. 9월 25일 10시 상장 예정이고 업비트뿐만 아니라 전세계 거래소 동시 상장이다 보니까 더욱더 기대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요즘 업비트 횡보 보시게 되면은 신규 상장 코인들이 엄청나게 많죠. 이 거래대금 상위권에만 플루이드, 아반티스, 제로지, 롬바드, 라그랑주, 플룩 등 미친듯이 신규 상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그중 이 플라즈마 코인이 정말 역대급 상장빔이 터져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일단 재료 자체부터 떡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스테이블 관련주인데요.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위해 설계된 이 레이어 1 블록체인으로 전송 수수료 면제, 맞춤형 가스 토큰 계약 등 스테이블 코인 중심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상장 초반 풀리는 물량들을 보시게 되면은 18%, 17.5%, 약 35%가량입니다. 전체 물량의 35%면은 상장 첫날 치고는 풀리는 물량이 조금 많은 편인데요. 이렇게 많이 풀린다는 소리는 당연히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소리겠죠. 그러니까 상장 초반에 이렇게 변동성이 당연히 클 수밖에 없고 매수 매도 타점 정말 칼같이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상장 세력들이 아주 활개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세계 동시 상장이기도 하고 아직 시세가 확실하게 자리 안 잡혔기 때문에 상장 초반의 변동성은 정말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습니다. 상장빔 또한 굉장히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장 초반 이 상장 세력들 등에 업혀서 최대한 수익 보고 빠져나와야 합니다. 세력들이 300% 수익 볼 때 우리는 200%에서 250%만 먹고 빠질 겁니다. 그런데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다 보니까 차트만 보고 대응할 수가 없겠죠. 이 플라즈마 상장 세력들 정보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공유해드리고 상장빔 제대로 잡을 수 있도록 기간별로 구간별로 상세하게 나눠서 매수매도 타점, 최고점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양봉 캔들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맨 아래 바닥에서 체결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만 대응한다면 그래도 이 무릎선 이쯤에서는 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 이 정수리에서 팔 생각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이 어깨선에서 매도하고 익절하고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리스크가 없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 이 플라즈마 코인으로 확실하게 상장빔 잡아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6308-6483으로 상장빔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정보 공유 드리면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10시에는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상장된 이후에도 제가 한 몇 시간 정도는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까지 직접 브리핑 해드릴 건데요. 만약 상장빔 못 챙기신 분들도 조정받고 다음 눌림목 구간 와서 저점 매수 타이밍 나오면 그때 매수 매도 타점 공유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에 플라즈마 박프로가 잡아주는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6308-6483으로 상장빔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고 이번에 상장빔으로 큰 수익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회는 왔고 이 기회를 잡는 자만이 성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코인 길잡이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